십일월 삼일 미국 대통령 선거일 하이유에스 코리아 뉴스에서 보내드리는 뉴스 브리핑을 시작합니다. 뉴스 브리핑은 격조 높은 분위기 한강 식당과 잇몸 치료 잘하는 나투라 치과, 친절하고 섬세한 앤드류 김치과 제공입니다. 미 대선 육백육십이 일 종착점, 미국의 선택은 사 년 더냐, 바이든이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조 바이든 민주당 후보 간 미국민의 선택이 삼 일 영 시 시작됐습니다. 이천이십 년 미국 대선은 트럼프 대통령의 사 년 더 아메리카 퍼스트와 바이든 후보의 미국의 동맹과 세계 리더십 복원 사이의 선택이기도 하다. 트럼프 일기 사 년 동안 한국을 향했던 철강, 알루미늄 관세와 한미자유무역협정 에프티에이 개정, 방위비 분담금 인상과 주한미군 철수 위협 등이 연장될지도 이 선택에 달렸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현지 시간 영 시 경업주인 미시간주 그랜드 래피즈 마지막 유세에서 우리는 미시간주에서 큰 표차로 승리해 아주 아름다운 백악관을 사 년 더 확보할 것이라며 내일 우리는 다시 한번 역사를 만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민주당 바이든 후보도 승부처인 펜실베이니아 피츠버그에서 마지막 유세를 갖고 우리가 내일 큰 승리를 위해 함께 모일 것이란 느낌이 든다며 내일은 새로운 날의 시작이 될 것이라고 역설했다. 카멀라 해리스 민주당 부통령 후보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마음을 놓아선 안 된다라고도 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 십일일 툴시 거바드 하원 의원의 민주당 경선 출마 선언으로 시작된 육백육십이 일 동안의 미 대선 여정은 종착점에 왔지만 트럼프 대통령의 막판 추격전으로 이일 밤 최종 판세는 여전히 혼전 상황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냐, 조 바이든 민주당 대선 후보냐. 이십 년 전과 같은 일이 다시 벌어진다면 현직인 트럼프 대통령이 이길 경우 큰 문제가 없겠지만 바이든 후보가 뒤늦게 당선인이 될 경우 내년 일월 이십일 공식 취임 전까지 정상적인 준비 작업을 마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선거인단은 자신을 선임한 대선 후보만을 지명하겠다는 신의성실 원칙 준수 서약을 하기 때문에 십일월 삼일 일반 유권자 투표와 십이월 십사일 선거인단 투표의 결과가 달라질 가능성은 사실상 없습니다.
제사십육 대 미국 대통령을 뽑기 위한 선거전의 대장정이 막을 내리고 미국은 투표에 들어갔습니다. 전 세계가 지켜보는 가운데 삼 일 동부 뉴햄프셔 주민을 시작으로 선거일 당일 현장 투표가 시작됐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전날까지 유권자 구천구백육십만 명은 이미 사전 투표를 마쳤습니다. 삼 일 현장 투표에도 이 같은 열기가 이어질지 주목됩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유권자들이 투표소를 기피해 올해 미국 대선은 사전투표가 이미 사상 최대 수준을 기록했다. 선거일 전에 우편으로 표를 행사하거나 상대적으로 덜 붐비는 사전 현장 투표소를 찾아 이미 후보자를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박지원 국가정보원장이 다음 주 일본을 방문해 일본 정부 고위 관계자와 만나는 방안을 최종 조율 중이라고 일본 민영방송 티비에스가 삼 일 보도했습니다.
조 바이든 민주당 후보가 전국 지지율 우위를 등에 업고 여전히 유리한 위치를 점하고 있지만 승부를 가를 경합주 판세는 이날까지도 안개에 휩싸여 있습니다. 경합주 중에서도 최대 격전지인 플로리다와 펜실베이니아의 승자가 대권을 거머쥐는 데 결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라는 게 대체적인 분석입니다.
패스트푸드 체인인 버거킹이 최대 라이벌인 맥도날드를 포함해 다른 경쟁업체로 가라는 아주 특이한 광고를 내 눈길을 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이동 제한 조치 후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는 외식업계의 연대감을 강화하려는 의도라는 분석과 함께 이색 광고를 내므로써 오히려 더 주목을 받을 수 있음을 노린 것이라는 관측이 제기됐습니다.
유럽 각국에서 코로나십구 환자가 다시 급증하면서 정부가 재확산을 막기 위한 이 차 봉쇄 조치를 강화하자 이에 반발하는 시위가 각지에서 벌어졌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의 동성결합 지지 발언 논란과 관련해 교황청이 다큐멘터리 인터뷰 편집 과정에서 발언의 맥락이 왜곡됐다는 취지로 대응에 나섰습니다.
중국이 내년 초 진수할 전망인 세 번째 항공모함이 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실전 배치할 계획이라고 관영영자지 글로벌 타임스가 삼 일 보도했습니다.
오스트리아 수도 빈 중심가에서 벌어진 무차별 총격 테러로 네 명이 숨진 가운데 경찰이 달아난 최소 한 명의 범인을 쫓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삼 일 로이터 등에 따르면 전날 밤 빈 중심가 여섯 곳에서 벌어진 테러로 현재 남녀 각 두 명씩 네 명이 숨지고 최소 열일곱 명이 부상을 당했습니다.
홍남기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 삼 일 문재인 대통령에게 사직서를 제출했지만 문 대통령이 즉시 반려했다고 청와대가 밝혔습니다. 홍 부총리가 국회에서 사직서를 제출한 사실을 공개하자 진화 차원에서 대통령의 재신임을 강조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문 대통령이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을 위한 범국가적인 대책 마련을 주문했습니다. 이제 탄소 중립은 선택이 아닌 필수라며 이행 속도를 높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김종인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삼 일 광주학생독립운동 구십일 주년을 맞아 지난 유월 취임 이후 두 번째로 광주를 찾았습니다. 중도 외연 확장 행보로 당의 전통적 지지 기반인 대구, 경북 티케이 민심 위반이 우려되는 상황에도 꿋꿋하게 호남의 러브콜을 보내는 모습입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다시 한번 윤석열 검찰총장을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커밍아웃 검사들의 사표를 받으라는 청와대 국민청원이 이십만을 돌파하자 공개적으로 입장을 밝힌 것입니다.
서울시민이 서울시장으로 당선되기를 희망하는 정당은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이 오차 범위 내에서 박빙을 기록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의 국가 핵심 기술을 빼돌기 위한 세계 각국의 물밑 정보전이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중국의 경우 연봉의 아홉 배를 제시하는가 하면 자녀의 중국 명문대 진학 등도 미끼로 활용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청와대가 지난달 이십팔 일 국회에서 이뤄진 문재인 대통령의 이천이십일 년 예산안 시정연설 때 권총을 소지한 경호원 여덟 명을 국회 본회의장 안팎에 배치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한국 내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이틀 연속 두 자릿수를 기록했습니다. 학교와 헬스장 등 일상적인 공간에서의 추가 감염이 여전히 이어지고 있는데요. 방역당국은 해외의 코로나 유행 상황이 심상치 않다며 국내에서도 언제든 확진자가 크게 늘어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평검사 공개 저격으로 검찰 내부가 들끓는 가운데 추 장관이 삼 일 검찰총장의 언행과 행보가 문제라면서 윤석열 검찰총장을 또다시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조은희 서울 서초구청장은 삼 일 정부의 육억 원 이하 한 가구 일 주택 재산세 인하안과 관련해 엎질러진 물 담듯이 표를 의식해서 세금 정치를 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한국 정부가 주택을 포함한 부동산 공시가격의 현실화율 시세 반영률을 구십 퍼센트까지 상향하는 동시에 재산세 과세 부담 완화 기준을 육억 원 이하 한 가구 일 주택으로 한정하면서 일부 중저가 단지의 세부담 경감 효과와 함께 서울 및 수도권의 중고가 주택들은 세폭탄이 현실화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내년 사월 서울, 부산시장 보궐선거를 앞두고 더불어민주당 내 여성 후보 대망론의 흐름을 탄 박영선 중소벤처기업부 중기부 장관이 삼 일 현대차의 중고자동차 시장 진출을 둘러싼 갈등과 관련 현대차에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유화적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마윈 알리바바 창업자가 세계 주식시장의 역사를 다시 쓰게 될 전망입니다. 세계 주식시장 역사상 최대 규모의 상장으로 기록될 앤트그룹의 기업 공개 아이피오가 이틀 앞인 오일로 다가왔기 때문이며 중국과 홍콩 증시에 동시에 데뷔합니다. 앤트그룹은 전자상거래 기업인 알리바바의 지급결제 플랫폼인 알리페이의 모회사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오는 사에서 오일 캐나다 여성 기업인의 한국 진출을 위한 다양한 행사를 온라인으로 진행한다고 삼 일 밝혔습니다.
삼 일 원 달러 환율이 영 점 육영 원 내린 백삼십삼 원 으로 개장했습니다.
뉴욕 증시 삼 대 지수가 일제히 반등했습니다. 민주당이 대통령과 상하원을 모두 휩쓰는 블루웨이브 민주당 상징색인 파랑 물결의 현실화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대규모 경기 부양책에 대한 기대가 커진 덕분이며 미국 제조업 경기가 이 년 만에 최고 수준으로 개선됐다는 소식도 한몫했습니다.
오늘의 영어회화.
I've got a bunch of things to take care of after my trip.
Are we still on for dinner tonight?
Armand, could I possibly take a rain check? I'm swamped with work this week.
But you still need to eat anyway.
I think I should order in some food.
I got it. Don't work too hard, Yoon.
출장 후에 처리할 일이 너무 많네. 그래도 오늘 우리 저녁 먹는 거지? 아르만, 다음으로 미뤄도 될까? 이번 주에는 일에 치여서 정신을 못 차리겠어. 그래도 어쨌든 밥은 먹어야 하잖아. 음식을 좀 배달시켜야 할 것 같아. 알겠어. 너무 무리하지는 마, 윤.
I've got a bunch of things to take care of after my trip.
Are we still on for dinner tonight?
Armand, could I possibly take a rain check? I'm swamped with work this week.
But you still need to eat anyway.
I think I should order in some food.
I got it. Don't work too hard, Yoon.
I've got a bunch of things to take care of after my trip.
Are we still on for dinner tonight?
Armand, could I possibly take a rain check? I'm swamped with work this week.
But you still need to eat anyway.
I think I should order in some food.
I got it. Don't work too hard, Yoon.
오늘의 말씀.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 서로 인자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이상으로 뉴스 브리핑을 마칩니다.
드셔야 합니다. 브레인 마사지와 엑스디 안마 모듈이 탑재된 팬텀 투에 하이킥까지.
난 파라오 투.
가문의 건강을 위하여 바디프렌드.
건강마을.
여러분의 미소가 건강마을의 기쁨입니다.
넓어서 좋다.
그려, 건강은 건강마을이요.
이백삼십육 도로선상 디자인 안경과 메시아 장로교회 옆 건강마을 애난데일점 칠공삼 삼오사 일오일오 엘리코 시티점 사일공 사육일 일오일오.
나투라 치과 강동호 원장은 방문하시는 환자분 모든 분들에게 어디서도 들어보지 못한 자세한 구강관리법을 교육해드리며 상세한 설명과 꼼꼼한 치료로 많은 사랑과 칭찬을 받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나투라 치과 칠공삼 육오이 사이육오 칠공삼 육오이 사이육오.
정직하고 우직한 곰돌이 워싱턴 부동산 업계의 신선한 바람을 몰고 온다.
믿음과 사랑과 감동을 주는 강남부동산.
개인주택, 상업용 건물, 사고 파는 일을 누구보다 잘합니다. 상업용 건물 관리도 해드립니다.
전화주세요.
칠공삼 이오육 삼칠팔구.
미국 의대 치대 진학의 첫걸음, 누구와 출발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집니다.
지금 스템 연구소 폴정 박사의 의대 진학 프로그램으로 그 꿈을 이루십시오.
지금 전화 주세요. 칠공삼 칠팔구 사일삼사.